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능아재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울 때는요, 입맛이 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두 가지 요리를 준비해봤습니다. 무엇이냐? 바로 칼치 조림을 하겠습니다. 칼치가 이렇게 큽니다. 이게 장난 아니죠? 우와. 한 가지만 하면 섭합니다. 바로 고등어 조림도 하겠습니다. 와우! 큽니다. 굉장합니다. 칼치조림하고 고등어를 한꺼번에 선보이겠습니다. 자, 여러분, 양념장을 어떻게 만드느냐? 아저씨 방법이 있습니다. 이 양념이 잘 어우러져서 매콤, 새콤, 달콤, 화끈한 맛, 밥이 그냥 막 들어갈 정도로 한번 맛깔스럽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깨 들어가고요, 소금 들어가고요, 까나리 들어갑니다. 참기름 들어가고요, 정종입니다. 한 잔이죠. 진간장입니다. 자, 요 녀석은요, 올리고당입니다. 자, 여러분, 생강을 다져서 넣는 것도 좋지만은요, 저는요 썰어서 넣겠습니다. 마늘은요 두드리면 됩니다. 저는 마늘을 많이 넣어요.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면역을 높이기 위해서 많이 넣어봤습니다.
잘게 썰어도 되지만요, 좀 씹히는 맛이 있게끔 한 1cm 정도 썰어도 괜찮더라고요. 태극커츠! 불이 난다! 와우! 고춧가루가 10숟갈 정도 됩니다. 자, 여기에요. 후추! 살짝! 후추 많이 넣으면 좋아요. 자, 생선하면은 레몬입니다. 레몬! 레몬을요, 반으로 따개서요. 하나 정도 넣으시면 아주, 아주 묘미가 끝내주는 이 맛이 납니다. 씨는 필요 없어. 니는 왜 들어갔어? 예. 밥 비벼 먹어도 맛있겠네, 이 자체로. 자, 예전에요, 양념을 해뒀다가 너무 많이 해가지고 놔뒀거든요, 반틈을. 한 이틀 뒤에 해먹으니까 맛이 더 기가 막히더라고요. 아, 숙성시키면 더 좋구나. 여러분, 양념을 해두었다가 숙성을 이틀 정도 시키십시오. 그러면 맛이 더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 두께는 한 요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놓습니다. 큼지막하게요. 넣기 전에 또 하나 기가 막힌 맛 신김치요. 후후, 냄새 봐라. 까는 겁니다. 신김치 씻으셔서 하셔도 되고요. 국물을 꾹 짜서 버리고 해도 됩니다. 자, 요 위에 고등어가 또 투입. 아, 불을 안 켰네. 아, 불을 먼저 켜야 되는데.
육수를 내는 방법이 있지만은요, 여기에서 멸치 그냥 들어가도 되고요, 넣지 않아도 됩니다. 이 고등어는 김치가 들어갔습니다. 가쪽으로요 300cc 정도 물을 넣겠습니다. 뚜껑을 덮고요, 칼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300 들어가겠습니다. 어? 이 부분은 필요 없습니다. 요 배 밑에 가시가 있어요. 팍 돼 있어요. 손 탁 찔려요. 저 한 칸 못 붙습니다, 이게. 그래갖고 이놈이 저한테 한 대 맞아가지고 눈이 벌게 지금 반핑이 돼 있어요. 반핑이. 우후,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끓기 시작하시면요, 멸치를 넣습니다. 칼치를 넣겠습니다. 내장은 빼두었습니다. 양념이 들어가야 되겠죠. 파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청양고추, 홍고추 쏠겠습니다. 야, 양념 바르고요. 파 한 뿌리 들어갑니다. 한번 덮어주면 좋습니다. 자, 불을 줄이고, 자, 우후, 불을 약하게 해서요, 뜸을 드리겠습니다. 자, 고등어입니다. 끓기 한 3분 전에요, 양파하고 고추를 더 썰어 넣습니다. 파 한 뿌리 하고요. 식이지 않습니까? 와, 이야. 자, 접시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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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와, 이 밥도둑이다, 밥도둑. 와, 이건 뭐?
아, 맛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 칼치가 맛은 있는데 가시가 많아서 파입니다. 방법 없을까? 와, 야채도 칼치에 있는 무도요. 아, 매워. 죽입니다, 죽여. 종종이 한 잔 더 갔습니다. 와, 종종 맛도 안 나고요. 어린아이들은, 착한 어린아이들은 먹이지 마세요. 아빠하고 야자타 말락합니다. 농담이고요. 정말 어린아이들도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태극고추하고 청양고추만 빼시고 하시면은 아주 맛있습니다. 고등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등어는 이래 먹는 것보다도 요래 먹는 게 답입니다. 자, 김치 이걸 딱 얹으셔가지고요. 고등어입니다. 요게 싸가지고 지금까지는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게 맛이다. 이게 정답이다. 묵은지와 고등어의 절절한 만남 얼마나 보고 싶었겠습니까? 와, 이게 정말 색다른 맛이네요. 고등어를요 얹어서 밥을 얹고요 싸서. 우와, 정말 화끈합니다. 이 추운 날씨에 입맛 그냥 밥도둑이네. 밥도둑. 입맛 그냥 돌고요. 화끈합니다. 요즘 땀 빼기 어렵지 않습니까? 이거 드시고 땀 한번 쭉 흘려보십시오. 엔돌핀이 막 그냥 막 저대로 막 넘칠 것 같습니다. 아, 스트레스도 풀리고요. 와, 이거 두 번 먹었는데 화끈합니다. 와, 여러분 대박입니다. 대박. 아, 나는 칼치보다도 고등어가 더 좋네요. 찌기래요, 찌기. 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